Dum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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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um. Dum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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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um. Dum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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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um.
않고 떼지 않고.
피부에 안 닿, 피부에 안 닿게.
응? 배 힘줘.
우리 어디 가는 거지?
안 돼! 내 개. <laughs> 진짜로?
그럴 수도 있지. 좋은데 이름? 그렇게 따지면? 보기에는 피부가 신호를 보냈.
응?
피부가 신호를 보냈다고.
왜?
이제 좀 씻어, 이 인간아.
그래, 좀 씻어라. 왜 안 씻노? 아토피는 청결이 그 필수야. 응?
음.
그렇게 안 씻어? 누나야 뭐 강철 피부니까. 누나는 강철 피부라서 안 씻거든. 누나는 씻으면 여드름나. 어, 이거 내 차네. 들어가야 돼. 타, 타, 타. 와드 타. 들어가야 돼. 아! 기름 없다. 와, 이거 차 어떻게 빼냐?
아.
내가 치료 시작하는
아. 으.
사이드 워킹.
이와요. 아, 뒤에 좀, 좀 문 좀 뚫어놓지, 안 그래? 안 그래?
그래.
안 그래. <laughs>
안 그럼. 이렇게 피스에 여기서 선수 발자국 다.
이리 와봐. 어? 주차권 받아. 주차권 안 받았어. 자, 이거 맥도날드. 주차권 받아.
영수증 주면 돼?
어, 주차권 좀 달라 그래. <laughs> 아니, 매장에, 매장에 가라고. 매장 아니야?
우리 삼십 분 지났다.
어! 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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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. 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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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. 빨, 뛰어, 뛰어, 뛰어. 뛰어갔다. 턱살 안 나오게 해줘.
안 나오게 하는 방법. 다이어트를 한다.
미친. 사십만 원.
사십?
응. 잡아. 왜? 그 다음에 내가 뭘 사야 하냐면, 아! 핸드폰 안 갖고 왔다.
불닭.
여기 메모 어플은 안 되나? 애플워치?
왜 안 돼? 와, 씨.
왜?
미리 알림인데.
메모가 없어. 조졌죠? 아, 나 메모에 적어놨는데. 아, 생각해낼 수 있어. 어, 불닭볶음면이랑 고추참치. 아, 뭐 하나 더 있었는데 뭐지? 마요네즈 있어. 와, 이거 치즈 맛도 나왔네. 이거 진짜 맛있던데. 고추참치. 참치 어딨냐? 올리고당 하나 장만해야겠어. 아니, 참치 리얼 어딨어? 알겠다. 고추 참치.
고추 참치.
고추 참치. 아씨, 나 뭐 달라 했지, 그 다음에? 생각해내. 양파.
아, 양파 나중에 사고 그냥 그렇게만 사가자. 뭐 별일 있겠어? 가자.
나 샀어.
아, 힘들어. 아들, 네가 힘드냐? 어? 진짜 어이없네. 오늘의 일정 끝. 안녕. 너도 해, 안녕. <laughs> 와드도 해, 안녕.
물잠자리 안 왔어. 그 정도면 왔을 텐데.
지금 문 앞에 있을걸? 현관 앞에. 아빠가 지금 노 사장님한테 전화해서 물잠자리 택배로 보내달라 그랬거든. 백 마리.
야! 그만하세요.
화난다고 벽에다가 머리를 냅다 박아가지고 <laughs> 아빠가 봤는데 지도 받고 놀래가지고.
한나 물잠자리 왔겠네. 침대 잘 발해 물잠자리 있대.
안 돼. 전화기 꺼! 꺼! 빨리 꺼!
내가 그래갖고 물잠자리를 프린트를 했거든.
이집트 왕자처럼 메뚜기 떼 온다.
이집트 왕자의 메뚜기 떼 찾아오잖아.
싫어! 싫어! 야, 싫어! 이건
그
네가 물잠자리 오라고 머리를 박았는데.
싫어.
안나야, 니 그거 알아? 물잠자리가 컴퓨터 안에 들어가서 심즈 팩 다 갈아먹는 거 알아?
아이씨, 내가 물들지 안 던지기로 약속했어요.
<laughs>
와, 진짜.
한나 이때까지 언니한테 사달라 했던 거 다 없어질 수도 있어. 큰일 났지 뭐.
물잠자리가 심즈를 그렇게 좋아할 줄은.
아일랜드랑 나의 결혼 이야기랑 응?
싫어.
마이
그래도 소용없어. 조용히 해.
한나야.
소리 안 지르면 돼. 그럼 물잠자리 안 와. 그러니까 소리 안 지르면 돼.
베개 밑에 있을 수도 있어.
싫어. 그만해. 멈춰!
<laughs> 멈추래.
자, 한나야. 언니랑 사무엘 잘 자 그래.
언니 선물 잘 자.
한나 잘 자. 물잠자리 조심해.
알았어, 그래 빨리.
알았어.
한나도 술.
잘해라.
카메라 보고.